자, 너무 길게 되죠? 육 편으로 그냥 할게요. 아, 우리도 빨리 가자. 어, 우리 갈 수 있겠다. 아, 잠깐만. 아, 마트 문도 열, 열어야 되는데 이런 걸 해야 된다니. 캔디. 또뇨, 지금 뭐 급하게 문을 꽉잖아, 또뇨. 손님들이 마트 안 열어가지고 좀 당황할 것 같은데 오늘은 마트 하는 날인데. 뭐랭, 우리 가게도 그래, 뭐랭. 맞아, 맞아, 그래. 우리가 갑자기 문을 닫게 돼가지고 손님들이 당황스러울 거야. 원래 우리 마트도, 아니 아니 우리 디저트샵도 여는 날이거든. 그래, 알아, 캔디. 자, 자, 너 이제 조용히 하고 빨리 올라가자고. 알았어. 초롱핑, 내가 먼저 갈게. 네 뒤따라와. 아, 알았어, 초롱. 자, 내가 올라왔으니 모두 올라오라고. 츄, 나도 지금 너무 무거, 무서워. 귀신 유령이라고 하니까. 초롱, 그래, 그래. 초롱, 나도 좀 무섭단 말이야, 초롱. 츄, 저쪽으로 가보자. 얘들아, 우리가 먼저 확인하고 올게.